한화로 따지면은 한 70만원, 80만원 돈 됩니다. 이렇게 한 달만 먹어도 약 2,400만원이.
청담프랍입니다. 오늘도 트레이딩 룸으로 출근을 하고 있고요. 7월 한 달 동안 있었던 거래 내역이라던가 그리고 결과값, 성과보수 알려드리면서 오늘은 이제 새롭게 만든 전략이 있어요. 그 새로운 전략에 대해서도 한번 강의 형식으로 제가 노하우를 조금 전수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비트를 싹 정리하고 이더, 솔라나, 리플을 3개를 딱 태웠었죠, 제가. 그래서 그 3개 태운 것들도 요번 큰 반등 때 다 같이 상승을 해주면서 수익금이 꽤 올라갔다가 지금 트럼프발 어떤 관세 이슈로 다시 한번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데 아직 추세가 꺾인 건 아니기 때문에 매도할 생각은 없어요. 비트 포트에 대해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좌에 이제 거래를 한 수익금들, 출금을 한 내역들 이런 식으로 함께 체크를 해볼 거예요. 펀딩 계좌 그리고 prop 계좌에서 얼마가 출금이 됐고 저한테 성과보수는 얼마가 들어왔는지 이런 것들을 볼 건데, 일단 7월에는 레벨 5 계좌를 그렇게 성공적으로 잘 굴리진 못했어요. 수익금은 72,812달러 요거를 이제 빼가고 prop firm이죠. 프랍 오션에서 빼가고 여기에 60% 43,680달러가 제 성과보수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인출한 수익금 32,500달러가 더해져서 지금 업비트 계좌에 테더가 이렇게 추가로 입금이 됐어요. 72,621달러가 입금됐고, 여기 제가 들고 있는 이 솔라나랑 이더리움, 리플은 제가 매수했던 그 순간부터 평단가랑 보유수량, 매수 평균가까지 전부 다 영상에 나와 있으니까 이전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prop 브리핑방, 청담프랍 계좌 브리핑방에서는 제가 거래하는 내역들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이렇게 라이브 세션으로 진행을 하면서 올리고 있습니다. 참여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본문에 있는 온라인 명함으로 저한테 말을 걸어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리고 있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약간 강의를 조금 더해서 제가 새롭게 적용할 이 전략을 설명을 조금 드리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 4시간 봉으로 거래하는 전략인데, 우리가 이렇게 브리핑 할 때 제가 5초봉 단위, 15초봉 단위로 초단타만 너무 보여드리다 보니까 개인적인 연락으로 이거 따라하기가 너무 힘들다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반 직장인 분들도 손쉽게 따라할 수 있을 만한 전략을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릴 겁니다. 필요 잔고는 만테더예요. 이건 본인 시드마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만테더로 하는 게 딱 좋다라고 봅니다. 자, 만테더로 최대 진입이 이제 9,000달러를 우리가 최대 진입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대략 6차 진입까지 우리가 대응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첫 진입을 280달러 정도로 시작을 해줍니다. 그러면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까지 이렇게 진입을 할 수 있는 거고요. 한 4시간 간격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많은 돈을 넣어놓을 필요는 없고, 이런 식으로 1차, 2차, 3차, 4차, 한 5차쯤 갈 때 이제 10,000달러를 추가 입금을 해서 6차 대응을 하면 되는 전략입니다. 이 전략은 backtest를 여러분들이 차트를 직접 돌려서 해보셔도 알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4시간 봉으로 이 두꺼운 노란색 선 밖으로 나간 캔들은 다시 무조건 6차 안에 되돌아오게 돼 있어요. 일반적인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단 이탈을 하더라도 그대로 밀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 노란 선은 얘기가 조금 다릅니다. 보시는 대로 이렇게 이 노란 선을 뚫는 경우 자체가 흔치 않아요. 4시간 캔들이기 때문에 이 캔들 5개, 6개가 하루 종일입니다. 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하루예요, 지금. 이게 지금 하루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일주일마다 거의 타점이 하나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주일에 하나 타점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 종목들을 우리가 함께 같이 대응을 할 거고, 눈에 보이는 종목들 중에서 이 노란 선 밖으로 이탈하는 종목이 있을 때 제가 브리핑을 해드릴 거예요. 여기 계좌 브리핑 방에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 또 함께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 전략을 어느 정도 숙달하시면 본인이 직접 찾아서 거래를 하셔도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제일 힘든 구간인데, 보시면 여기 하단에서 이렇게 이탈을 했죠. 그럼 여기 이탈한 종가에서 1차 롱을 진입하고 2차, 3차, 4차, 5차, 그리고 6차 진입해서 이렇게 양봉으로 전환하면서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현재 max 가봐야 6차고, 이 6차가 나오기 이전에 이미 50개 이상의 타점을 수익 실현을 하면서 대부분의 거래를 전부 다 수익으로 마감을 지을 수 있어요. 이미 원금은 2배 이상 돼 있을 거기 때문에 만약 본인이 정 이게 두렵다라고 하면은 커스텀을 해서 1차부터가 아닌 2차, 3차부터 진입을 해도 무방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도 상단 이탈을 하고 1차 숏, 2차, 3차, 4차에서 수익 실현을 했을 텐데, 혹은 5차에서 이게 불안하다 싶으면 3차에서부터 1차 진입을 해도 무방합니다. 이런 식으로 타임 프레임 자체를 넓혀서 정말 거시적인 맥락에서 거래하는 전략이고, 지금 이런 식으로 여기 자리가 나왔을 때 지금 장 마감까지 한 3시간 봉밖에 진입이 안 돼요. 이럴 때는 약간 변형을 줘서 하단 이탈해서 이런 식으로 롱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는 겁니다. 그럼 지금 두 개의 포지션이 열려 있고, 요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 숏 포지션, 그리고 이게 방금 들어간 롱 포지션이죠. 이렇게 하루에, 이게 실계좌잖아요. 하루에 두 개만 먹어도 560달러예요. 한화로 따지면은 한 70만원, 80만원 돈 됩니다. 이렇게 한 달만 먹어도 약 2,400만원이에요. 수익금이. 주말에도 OTC라던가 이런 아시아 그리고 뭐 composite index 등등으로 우리가 거래를 할 거기 때문에 타점이 나올 때마다 진입을 해줄 겁니다.
이런 신호들은 제가 계좌 브리핑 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직접 제 돈으로 거래를 하면서 보여드릴 거예요. 되도록이면 89% 이상인 종목들에서 매매를 하려고 노력을 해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은 새로운 전략에 대해서 또 짧게 브리핑을 해드렸고, 이 전략을 이용하는 과정은 제가 꾸준히 영상으로 계속 앞으로도 보여드릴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전략과 5초봉 매매를 동시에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바빠서 5초봉 매매를 따라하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5초봉 매매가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이 전략을 따라하면은 안전하게 우리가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좀 디테일하게 이 전략에 대해서 제가 다뤄드릴게요. 실제 수익률은 어느 정도가 되고 우리가 하루 몇 프로씩 목표를 잡아서 계속 복리로 불려나갈 시 얼마를 만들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한번 계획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두 종목 중에서 한 종목 익절하고 한 종목 손실 처리가 돼서 원금 그대로인 상황이고요. 비중을 올려서 2차 진입으로 4시간봉 이탈 종목을 찾아보는데 간밤에 이슈가 있었는지 꽤나 많은 종목들이 이탈을 해줬고, 이럴 때는 한 종목 자리가 제일 좋은 애만 들어갑니다. 제 눈에 이 종목이 지금 제일 좋아 보여요. 너무 급등을 했고 마찬가지로 그 다음 캔들도 4시간 양봉으로 너무 밀어줬기 때문에 저기서 힘이 빠져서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이런 식으로 이탈한 종목이 모두 다 대응을 하려고 하다가는 나중에 비중 컨트롤이 안 될 수 있어서 이렇게 여러 종목이 동시에 이탈했을 때는 제일 자리가 좋아 보이는 한 종목만 진입을 하는 거고요. 보시는 대로 이게 지금 시간이 흘러서 지금 4시간이 지나서 현재 포지션 close 직전 상황이고 수익 실현을 했죠. 이렇게 한번 먹어도 500달러 이상 수익이에요. 한화로 따지면 그래도 한 80만원, 7, 80만원 돈 됩니다. 4시간에 한 번만 차트를 보면 되는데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이 많이 없죠. 굉장히 우수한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 또 추가로 들어갈 만한 자리를 다 찾아보는데 이미 하락세가 나오면서 다들 수익을 준 구간들이어서 추가 진입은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backtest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노란 라인은 아무리 이탈한다고 하더라도 다시 안으로 회귀할 수밖에 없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저런 라인에서 우리가 비중까지 6차까지 컨트롤을 한다라고 하면은 거의 절대 수익에 가까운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 돈으로 실계좌를 하나 세팅을 해서 굴릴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미리 그 가격대 예약 매도를 걸어놓는 방식도 있어요. 뭐 한 10달러, 15달러 정도 정찰병을 보내놓을 수도 있는데, 이걸 권장드리지 않는 이유는 저 노란 선이 급격하게 각도가 가팔라지면서 변하는 경우가 있어서 굳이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4시간마다 한 번씩 차트 체크하시는 게 좋고요. 이 내용들은 제가 앞으로 브리핑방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